뭐 사시러 오셨는데 왜 자꾸 칼을 들고선 그렇게 휘둘러 드세요, 여기 고객님아.
너를 사러 왔어요.
<laughs>
슈슉슉슉.
난 팔지 않는 상품입니다. 번호 따시려는 거면은 그 저기 경찰서 쪽으로 들어가 주세요.
슈슉. 경찰에서 나왔습니다.
전 당신이 마음에
슉슉슉.
어.
들지 않아요.
슉슉슉슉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의 소장품이 되어주겠어?
당신 마음에 안 들어!
시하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동물병 크루의 쉐리아 마이 독사 정비입니다. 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영아.
안녕하세요.
오늘의 컨텐츠, 오늘은 경찰과 도둑 김돌타님께서 만드신 맵을 다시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. 왜냐하면 그때 삐언니가 못해봤잖아. 다 같이 해야지 이건 더 재밌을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바로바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 그럼 스타트!
아, 이렇게 도망가야
들어가자!
자, 들어가자.
되는구나.
일단은 은행 한번 털어봐야지.
음.
은행에 뭐가 있는지 봐야 맛있다 안 맛있다를
맞지 맞지.
오.
결정하지.
은행에 뭐가 있는지를 알아야 좀 터는 맛이 있겠지.
근데 뒤에 이상한 거 하나 붙었다. 뒤에 이상한 거 하나
그러게요.
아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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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?
설마 처음부터 잡히는 사람이 있겠어?
어?
아, 님.
아. 나 왜 벌써 잡혔어? <laughs> 아, 처음에서
좀 그래.
레이님 좀 그래.
그래요.
그
아.
바로 열었나?
처음 온 사람한테
처음부터 그 좀 잡히는 건 좀 그렇긴 해.
잡으면 좀 그래.
아니에요. 처음에서 그래요, 처음에서. 아.
아, 맞긴 해.
아니, 아니, 에헤, 에헤,
아아아. 아.
저기 지금 변태가 지금 경찰, 아니 도둑 우리 괴롭히나 본데.
<laughs>
에헤.
아니 저게 진짜 민중의 지팡이냐고.
민중의 곰팡이지.
살려주세요.
곰팡이 그 자체. 어? 감옥에 경찰 없음.
어?
<laughs> 어?
어디 갔지? 방금 여기 있었는데?
감옥 문 열러 가야겠다.
이게 보인다고?
아, 감옥 문 열러 가야겠네.
어디로 갔지?
난 어딘가에도 있고 어딘
저기 있다.
네, 나를 찾았나?
그런 거 같은데.
Got it. 오!
마인짱 도망쳐! 잡히면 안 돼! 마케나이!
마인이랴. 어머, 어이쿠 실수를.
나와라.
어머, 문 열었네?
아!
너의 존재
<laughs>
오늘 개구멍
망각해버렸달까?
아우, 저 무능한 경찰.
왜 이렇게 해자임? 오늘 개구멍 왜 이렇게 해자임?
어?
나와봐. <laughs>
왜요? 경찰님 와봐. 들어와봐. 경찰님! 못 들어오겠지?
여기가 새로운 감옥이요.
경찰 내가 묶어두는 중.
어. 저기 난리다.
이곳이 새로운 감옥이다.
<laughs>
이곳이 새로운 감옥인가? 왜 때려봐! 못 때리겠지?
어?
잡아볼 거면은 들어와봐. 난 바로 나가버리면 그만이야.
나와봐. 나와봐.
어디서 놀고 계시는 거예요?
슉슉슉슉슉슉. 나와봐.
감옥 바로 앞에 있는 갈색 건물.
아하.
시룩씩씩씩 나와봐.
아.
아이, 고객님 뭐 사시러 오셨는데 왜 자꾸 칼을 들고선 그렇게 휘둘러 드세요, 여기 고객님아.
시룩씩씩씩씩. 너를 사러 왔어요. 시룩씩씩씩씩.
난 팔지 않는 상품입니다. 번호 따시려는 거면은 그 저기 경찰서 쪽으로 들어가 주세요.
시룩시룩. 경찰에서 나왔습니다.
전 당신이 마음에 들지
시룩씩씩씩.
어.
않아요.
시룩씩씩씩.
아 오케이, 오케이.
나의 소장품이 되어주겠어?
나 당신 마음에 안 들어!
와 소장품이 되어 달래. <laughs>
지제 여기는 알파 이글 2, 알파 이글 2. 보석을 몇 개 모았는가? 마인 뒤를 조심해라.
넘어가요.
<laughs> 몸 조심하십시오. 저희의 희망. 어?
어?
아, 이거 안 되네.
<laughs>
그 핸디캡 그래필이라고.
제길 근데 왜 하나가 없어 보이지?
아니, 당신이 먹으면 어떡해?
그게 개꿀띠?
어?
<laughs>
경찰 그럼 몇 개 들고 있는 거야 지금?
그게 개꿀띠? 앙냥냥.
이런.
그거 저기 감옥 안에 있는 사람한테 줘야 돼요.
감옥에 줄게, 삐 언니. 감옥으로 가져다 줄게, 삐 언니. 언니 거기 있어야 돼. 안 그러면 이거 안 돼.
아이 뭐 알아서 하겠지.
<laughs>
<laughs> 알아서 하겠지 뭐.
아니, 뭐 두 개, 뭐 내가 들고 있으면 영원히 끝나지 않는 거야, 이거.
우리 보이콧 할까요? <laughs>
예?
오케이.
까비.
어허.
그 독사님한테 드려야죠.
아, 저기가 딱 올라갔으면 됐는데.
난 독사만 체포하겠어. 난 너만 체포할 거야.
변태인데?
야, 이거 좀 들고 있어봐.
싫어요.
아, 들어! <laughs>
<laughs> 안 들면 어떡하게?
들어!
꼭 들어야 돼? 하나만 들어야지. 아, 둘 다 안 들 거임. 때리지 마셈.
그럼 너, 별로 안
때리면 둘 다 안 들 거임.
뭐길래.
끝내? <laughs>
아, 그걸 주셈. 아, 죽이면 안 들 거임. 거임, 거임.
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
나 죽이면 안 들 거임.
잠깐만.
어?
<laughs>
어?
경찰이 바뀌었어요.
경찰이 무능해졌는데.
바뀌었어요.
이 무능한 경찰! 이 인중에 곰팡이가 진짜. 갈까? 다이아몬드 내놔.
와.
경찰이 바뀌었어요.
경찰, 다이아몬드 내놓으라고 경찰. 어이 경찰.
아, 근데 난 여기 그냥 나갈 수 있잖아.
아 씨, 나 저기로 못 나가. 안돼. 어이 경찰, 다이아
알아서 줄게,
다이아몬드
내놔.
줄게, 줄게.
내놓으라고!
칼 줘.
다이아몬드 내놔!
내놔!
교환하자고. 교환하자. <laughs> 교환하자.
내놔! 아니, 내놔!
아유,
내놔라.
칼 줘.
내놨냐?
칼 줘야지 게임을 할 거 아니야.
내놨냐?
거기 안에 뿌려는 못 먹어.
거기다 두면 내가 못 먹잖아 이씨.
먹어봐.
그러면 자, 쉐리 일로 나와라.
어, 나왔다.
정정당당하게 승부를 하자.
<laughs> 나왔다.
아니 다이아몬드를 쪘다 두고 가면 어떡합니까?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하자. 거기 버려 옆에.
너도 저리 가, 마인.
어, 나도 버릴 거야. 버렸어?
어.
나도 다 버리지. 하나 둘 셋 하면 뛰어가서 와하! 막았다!
아!
와.
4개 가본다.
오케이.
와!
역시 쫄지 않는 남자 멋져.
근데 4개 했을 때 올인할 수도 있어요. 5개에서 7개가 가장 안정적인 것 같아, 솔직히.
쫄지 않는 남자 멋져.
어른이.
안돼.
피우이우이우.
<laughs>
사이렌이 너무
어,
아, 처음부터 시전하기.
시끄러워요.
저 비리 경찰의 소리가 들린다. 어우야.
<laughs>
<laughs>
귀가 너무 아파요.
닝양용.
뭐야, 벌써 한 명 잡혔어?
소리 공격도 있나요?
아!
고양이, 고양이. 경찰서 가고 싶어?
와우. 와우, 저 도둑이 아닙니다.
경찰서 가고 싶냐고.
왜 벌써 잡혔어?
아.
경찰서 가고 싶어!
<laughs> 야옹 살려주세요 야옹.
나갈래요 외치면 살려줄게.
나갈래용.
아, 빨리 끊임없이 외치란 말이야.
나갈래용. 나갈래용.
네?
이 고양이가 살고 싶지 않은 건가?
나갈래용. 아.
뭐야, 진짜 열어줬는데?
와옹. <laughs> 아옹.
나갈래요. 나갈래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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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저 도둑이 아닙니다. 저는 단지 고양이입니다.
<laughs> 잡을 만한데?
고양아, 고양이 목숨은 9개라지.
아니요, 저 목숨이 하나밖에 없어요, 선생님.
경찰서 들어가서 인제 두 번째 써야겠네.
아우. 와우, 여기 왜 선생님 문이 열려 있어요, 여기.
<laughs> 잡을 만한데?
고양아, 고양이 목숨은 9개라지.
아니요, 저 목숨이 하나밖에 없어요, 선생님.
경찰서 들어가서 인제 두 번째 써야겠네.
아우. 와우, 여기 왜 선생님 문이 열려 있어요, 여기.
<laughs>
어?
여기 왜 여기 문이 열려 있어요, 선생님.
내가 보석으로 문 열어놓고 왔거든.
아, 선생님 스스로 들어갈게요. 스스로 들어갈게요.
닝양용.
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?
어?
<laughs> 아, 나.
뭘 할 수 있을 거라고 말한 걸까?
깜짝아.
점프맵이라고 하면은 이미 깼을 텐데?
아, 그래요? 아. <laughs>
<laughs> 이미 깼죠 다.
<laughs> 도망가!
어?
네, 왔어요.
어. <laughs>
<laughs>
이하.
도망가 해놓고 잡혔는데?
이 언니는 도망치게 했어.
야, 근데 방금 진짜
아이, 쉐리님 거기서 나가지 말고 진짜 좀 가만히 있어요.
나 아까 너무 천재 같지 않았어? 보석으로 문 열어놓기?
좀 똑똑하긴 했어.
아니, 그거는
어, 씨, 깜짝아. 예. 아니, 문 줘.
아니.
1번. 아하, yes, 개꿀.
아, 이 사람 진짜.
아,
어.
아니, 보석으로 문을 열지 말고 보석 먹고 뒤지라고!
<laughs>
보석을 스폰시켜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
<laughs>
저 사람 탈출할 생각만 있어. 저 사람은 이기주의야.
이러면 게임이 안 끝난다고 이 사람아.
쉐리는 이기주의야. 혼자만 알아.
다 같이 살려고 일부러 문 열어놓고 도망간 거잖아.
쉐리는 이기주의야.
넘어가요.
도망쳐. 니게로. 저 무능한 도둑놈은 내가 살리지 않겠어. 언젠간 누가 살려주겠지.
나는 지금 있어 깜빵. 맛있게 먹고 있어 마늘빵.
오우 씨! 어, 잠깐만.
왜 이러는 걸까요?
마인님.
내긴가 보네요.
집에
하나, 둘, 셋. <laughs> 이거 봐.
없어, 언니 거기 없어.
반짝반짝하지?
집으로 가졌구나.
너 보석 없으면서 온 거야?
응.
어? 어?
나가, 두 명 다. 집 나가, 빨리.
<laughs>
나가! 나가!
집에다가 보석 놨잖아.
나가!
<laughs> 왜? 4개 된 거 아니야?
야옹.
나가라고! 하나 구해와!
야.
<laughs> 안 되네.
아직 다 안 됐어? 몇 갠데?
하나 위치 알려줘?
응, 어디야?
대강 어디 있을지 위치 알려줘?
아! 사랑해.
<laughs> 아, 잠깐만, 무서워. 잠깐만, 내 뒤에 있는 것 같은데?
어, 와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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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니지! 아니지! 아!
와, 이 사람들 진짜.
아!
<laughs>
아, 진짜.
어, 너무 무서워.
이 숨막히는 추격전. 아, 빨리 하나만 먹어오라고, 하나만.
나 여기서 그냥 샹들리에 할게.
내 예상으로 내가 이 찍어줄게.
샹들리. 아이,
이렇게 두 개. 이 두 개가 핵심이야, 오케이?
점프맵 못 깨.
깨!
못 깨.
안 된다.
<laughs>
오,
깨라고!
너가 가.
점프맨.
I gonna fly, fly.
보석금 받습니다. 보석금 받아요.
저 돈 없어서 보석금을 못 내요.
에헤이, 있는 걸 알아요.
저 돈 없어서 보석금을 못 내요.
게 없어요.
<laughs>
닝양용.
왜 저 언니가 대신 들어갈 것 같지? <laughs>
<laughs> 내가 대신 들어갔네.
언니, 고마워. 언니 은혜.
어? 어?
<laughs> 전 나가지 않았어요, 경찰님.
어? 어? 네.
저 착하지 않아요?
보석금 받아야 될 것 같은데.
네. <laughs>
아니, 아까 전에 나간 거 봤잖아. 에이, 우리 사이에 뭘 그렇게.
아, 저 보석금 내야 돼요?
<laughs>
아이, 우리 사이에 뭐.
알겠어요. 보석금 낼게요. 죄송합니다, 경찰님.
언니 친구가 되고 싶어.
보석금 낼게요!
예?
와.
넘어가요.
오늘 방송 경찰과 도둑 김돌타님께서 만들어주신 맵 재밌게 플레이해보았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새로 오신 분들은 팔로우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. 슈바!